하나, 둘, 하나, 둘.
안 된다. 아성이.
그런데 이게 노세 노세 이렇게 나와요. 근데 이게 처음에는 뭐냐면 노래가 김연자 노래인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요거 있었잖아. 그쵸? 그 다음, 쉬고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반달을 그릴게요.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시작. 처음에는
난 이렇게 나도.
쿵 하나예요. 그냥 하나, 둘 이러면 재미없어. 그래서 쉬어. 하나, 둘, 셋, 넷, 넷의 중간에 여와야 돼. 여덟 박자니까 여기 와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왼쪽으로 기울어져요. 하나, 둘, 셋. 나하고 반대 된다. 내가 쿵. 자, 보세요. 우리 어머니들 보세요. 이렇게 한번 처음에 하나, 둘 이렇게 두드려줘.
아, 이 왔다 갔다 이래.
자, 해볼게요. 자, 제 모션 한번 봐봐요. 얘를 가만히 있다가 두드리면 이렇게 돼버려. 그러니까 요거를 살짝 제쳐줘.
하나, 하나 쉬고.
쿵! 자, 쿵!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